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인지 에코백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양모사의 CC라는 실이 출시되면서 홍보책자에 실렸던 제가 디자인한 가방인데요. 어느 분께서 제 인스타를 보시고 패턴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사용한 실은 감사하게도 낙양모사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영상에서 사용한 CC는 201번, 228번, 233번 각 3볼씩이었고요. 그리고 사용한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6호입니다.
체인지 에코백을 떠보도록 할 건데요. 바닥부터 떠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슬단부터 시작을 하는데, 일단은 기초뜨기 영상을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초보자분들은 참고를 그걸 보시고 연습을 좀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에서도 천천히 일단은 설명을 한 번씩은 해드릴게요. 일단은 사슬을 만들어야 되는데 실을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어서 검지에 또 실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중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실을 잡아주시고 바늘을 탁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한 바퀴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시고 바늘을 실 위에 올려서 이렇게 걸으신 다음에 요런 지금 물방울이 뒤집어진 것 같은 무늬가 이렇게 바늘에 걸려있죠? 이쪽이, 그러니까 요 뒤집어져 있는 물방울 쪽으로 이 훅이 아래로 가게끔 이렇게 해서 코를 빼주시는 거예요. 훅이 위쪽으로 가시면 빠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감으신 상태에서 밑에 쪽으로 해서 요 틈으로 살짝 실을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첫 코로 뜨고 쓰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당겨가지고 매듭코로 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요거까지 첫 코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매듭이 생기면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한 코를 다시 만들게요. 이게 첫 번째 코고, 사슬단을 만들 때는 주의하실 부분이 좀 느슨하게 뜨셔야 돼요. 많이 좀, 그래서 지금 6호로 제가 뜨고 있는데 6.5, 7호 이렇게 좀 큰 바늘이 있으시면 큰 바늘로 뜨셔도 되시고 6호밖에 없으시다 그러면 느슨하게 코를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 빼주시면 돼요. 사슬을 60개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하나, 둘, 지금 2개 만들었고요. 사슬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금방 실 위에다가 바늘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실을 걸어놓은 손가락을 살짝 틀어서 이렇게 실을 거세요. 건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고리에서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총 60개를 쭉 만들어 주십니다. 60코. 일단은 제가 설명을 위해서 60코를 다 만들진 않고요. 이렇게 몇 코만 만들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아직 이렇게 터무니없이 짧지만 이게 60코라고 생각을 하시고, 60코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이제 이게 마지막 60코예요. 60코가 사슬단 마지막 60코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게 이제 마지막 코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첫째 단, 이제 첫째 단의 첫 코가 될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좀 해주십니다. 이렇게 핀 같은 거로 표시를 해주시고, 초보자분들이 헷갈리실까봐 요거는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60코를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첫 코를 이제 정말 첫 단, 이건 사슬단이고요. 첫 단에 첫 코를 뜨시는데, 이거는 첫 단의 첫 코는 한길긴뜨기예요. 그래서 한길긴뜨기를 이 사슬 위에서 바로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슬 3개를 더 떠서 첫 단을 대체를 합니다. 이 사슬 3개를 뜨실 때는 이제는 원래 텐션대로 뜨셔야 돼요. 그래서 느슨하게 뜨시지 마시고 이제 제대로 하나, 둘, 셋. 이게 그래서 첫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한 상태예요. 이렇게 하시고 코를 보시면, 사슬코를 보시면 이렇게 머리 딴 것 같이 이렇게 앞면은, 겉면은 이렇게 머리를 딴 것 같은 무늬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어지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딱 돌려보시면 뒷면이 되는데, 뒷면은 고리고리 사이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일자로 가운데에 또 이렇게 산이 하나 있어요. 사슬산이. 이렇게. 이게 뒷면이거든요. 저는 뒷면에다가 이제 뜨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코는 아까 핀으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첫 번째 코 보이신 거죠? 보이시죠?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는 된 상태고요. 사슬 3개로. 두 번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뜨시는 거예요. 이게 모든 코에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첫 번째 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쭉 뜨십니다. 그 다음 코도 마찬가지죠. 다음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60개의 코에 그 60개의 사슬의 모두에 한길긴뜨기가 되도록, 그러니까 첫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대신 사슬 3개를 했으니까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59개의 코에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세요. 이건 지금 제가 가방 사이즈만큼은 아니지만 일단은 이렇게 뜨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짧게 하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설명을 드려야 되겠구나. 한길긴뜨기 같은 경우는 실을 한번 걸어서, 이것도 기초코 설명에 다 나와 있어요. 그거 보시면 링크 아까 걸어드린 거고 보시면 기호는 조금 잘못되어 있습니다. 기호는 제가 사선 방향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표시를 해놨거든요. 근데 그거는 무시하시고 뜨는 방법만 보세요. 이렇게
일단은 실을 한번 걸고 바늘에 한번 걸고 뜨고자 하는 코 위치에다가 바늘을 찔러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실을 한번 걸고 다음 코죠. 그러니까 다음 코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바늘을 들어서 요 바늘이 실 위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해서 실을 긁어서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바늘에 하나, 둘, 세 개의 실이 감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실을 또 한번 바늘에 감아서 두 코를 빼주고 다시 또 바늘에 감아서 바늘에 걸려있는 나머지 두 코를 빼주시면 한길 긴뜨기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쭉 떠주세요.
사슬을 처음에 시작한 부분도 코로 본다고 했잖아요. 무늬는 똑같아요. 이렇게 지금 꽈배기 같이 돼 있지만 요게 그러니까 코와 코 사이를 연결했다는 그 사슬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마지막 코는
이 부분에다가 해주시는 거예요. 바늘을 감아서 여기에 이렇게.
지금 저는 이게 짧지만 56개, 59개의 코가 쭉 이렇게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나서 마지막 코에는 마지막에 여기 그러니까 시작 사슬 코죠. 이 부분에는 한길긴뜨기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이거는 그 가방의 앞부분이면 뒷부분을 이렇게 연달아서 뜨게 되는 거거든요.
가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돼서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땡 돌아서. 그래서 제일 밑에 이거 지금 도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자리에다가 한 번을 더 뜨죠. 마지막 코에는 그러니까 두 코를 뜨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돌려서 편물이 이렇게 저희가 떴잖아요. 근데 이제 뒤쪽 면을 뜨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벌써 두 개를 떴기 때문에 이쪽 편에 이쪽으로 가는 코는 뜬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코,
마지막 코 전 코 그 부분을 이렇게 실을 놓고 여기를 잘 당겨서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대로. 여기 두 코 뜬 데 말고 그 다음 옆 코에 떠줍니다. 근데 마지막 실 끄트머리가 있어서 요거를 감춰가면서 떠줄 거예요. 그냥 실을 감을 때 이 두 개의 실이 여기 걸리는 실과 이 실이 같이 감싸지게끔 해서 뜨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저절로 실이 끄트머리가 감춰집니다. 이렇게 다시 약간 이렇게 틀어가지고 올려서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코까지 오면 첫 번째 코는 아까 이렇게 고리를 걸어놨기 때문에 금방 위치를 알 수 있죠. 여기다가 첫 번째 코에 요 고리 걸린 데 보시면 여기 살짝 이렇게 보시면 이 같은 코에 여기 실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두 겹의 실이 걸리도록 이렇게 떠주세요. 이렇게 걸어서. 그리고 얘는 이제 첫 번째 코는 표시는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코까지 뜨신 거예요. 이렇게 뜨시고 이제 빼뜨기를 해서 첫 번째 사슬 기둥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사슬이 첫 번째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를 대처한 첫 번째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거든요. 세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어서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요거거든요. 요거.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으시든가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에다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빼뜨기는 그냥 실을 이렇게 여기 지금 마지막 코에 실 걸려있는 상태에서 내가 뭐 빼뜨기를 하고자 하는 위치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실을 걸어서 얘 빼고 얘까지 쭉 빼주시면 돼요. 이게 빼뜨기예요. 이렇게 뜨시고 나서 첫 번째 단은 이렇게 되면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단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을 회전을 해서 뒷면에서 뜰 거예요. 그래서 얘를 사슬을 한번 하고 그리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내가 사슬을 한 부분에 이렇게 있고
그 옆에서부터 이제 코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뿅, 뿅. 이게 코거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면 내가 사슬을 해서 돌렸기 때문에 첫 번째 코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슬 기둥 위에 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하세요. 첫 코를 뜨시는 거예요. 두 번째 단에 짧은뜨기 단에 첫 코를 뜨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코는 전단의 마지막 한길긴뜨기가 되겠죠? 그 위치, 그 머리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 하세요. 그래서 모든 코에 짧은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짧은뜨기를 두 번째 단에서는 총 60개를 60개가 아니지, 120개를 하시는 거죠. 120개를 끝까지 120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코까지, 여기 코까지, 그럼 여기 처음에 기둥 올라간 데 보이시죠? 그 전까지 딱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 이렇게 딱 하시고, 그리고 빼뜨기를 하시는데 첫 번째 코에다 빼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두 번째 단 첫 번째 코죠? 거기에다 바늘 머리, 코머리에 바늘 넣어주시고 실 이렇게 한 번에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그러면 이게 지금 이제부터 중요한 부분인데, 첫 단을 지금 첫 단 계속 유지를 한 거예요. 같은 자리에서 제가 계속 했던 건데, 이제 첫 단의 위치를 바꿔줘야 돼요. 다음 단부터는 무늬를 위해서. 그래서 여기 빼뜨기를, 이게 지금 첫 번째 코였잖아요. 이 위치가. 근데 이제 마지막 코로 바꿔줍니다. 왜냐면 접히는 부분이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 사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60번째 코와 61번째 코가 접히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코, 마지막 코 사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코에서 이 시작 코를 마지막 코로 옮겨줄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빼뜨기를 한 번 더 합니다. 두 번째 단에선 빼뜨기를 두 번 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두 번째 단 마지막 코 짧은뜨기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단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셨던 첫 번째 코 머리 위에 빼뜨기, 그리고 두 번째 코 머리 위에 빼뜨기, 이렇게 두 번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슬을 그 다음 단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번 세 번째 단인 거죠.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하세요. 사슬 세 개는 뭐다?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첫 번째 코가 여기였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코로 코가 바뀐 거로 보이시죠? 원래는 여기예요. 여기. 요 부분이라서 짧은뜨기 부분도 여기거든요. 여기 이 부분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단 뒤로, 한 코 뒤로 옮겨진 거죠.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하시고 사슬 3개로 한길긴뜨기를 대체하시고 그 다음에 앞걸어 한길긴뜨기라는 걸 할 거예요. 앞걸어 한길긴뜨기는 한길긴뜨기랑 뜨는 방법은 똑같은데 실을 감아서 앞걸어 한길긴뜨기는 기둥에다가 이제 이렇게 코에다가 했잖아요. 원래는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는 이렇게 뺐잖아요. 근데 코에 하지 않고 그 기둥에다 합니다. 기둥에다 하는데 짧은뜨기 그러니까 단 바로 2단 지금 3단의 밑에 있는 2단 두 번째 단 짧은뜨기 단에다가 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단 한길 긴뜨기 단에다가 앞걸어 긴뜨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단 이게 지금 마지막 코로 옮겨갔으니까 첫 번째 코, 예, 여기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에는 이미 이렇게 해서 한 코를 뜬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코, 여기가 첫 번째 코인데 여기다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다음 코에 그냥 한길긴뜨기를 해줘요. 그 다음 코는. 그리고 다시 그 다음 코는 두 단 아래 첫 번째 단이죠. 첫 번째 단에 한 코 건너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다시 그 다음 코에, 그 다음 코는 전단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그 다음 코는 두 단 아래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걸어 한길긴뜨기도 한 코 건너서 이렇게 뜨게 돼 있고, 그리고 긴뜨기도 한 코 건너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 다음 단에 긴뜨기를 하는데 이렇게 한 코 건넌 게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번갈아 가면서 뜨시는 거예요. 계속 한길긴뜨기, 그 다음 코 두 단 아래 그 다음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런 식으로 계속 뺑 돌아가면서 똑같이 뜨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사슬코, 한길긴뜨기를 대체한 사슬코에다가 또 빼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하시고 다시 편물 뒤로 돌릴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단은 사슬 한번 하시고 돌려서 사슬한 위치, 여기 바로 보이는 요 점 보이시죠? 여기가 첫 코입니다. 여기다가 짧은뜨기. 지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단도 짧은뜨기가 끝났어요. 지금 마지막 한 개를 남겨놓고 제가 끝을 냈거든요. 마지막 여기에서도 이제 아까는 마지막 코로 코 위치를 시작 부분을 옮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원래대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 갔다, 첫 번째 코에 마지막 코에 첫 번째 코에 마지막 코에 시작 부분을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엔 이제 다시 원래대로 원상태대로 첫 번째 코로 옮겨주는 과정을 해야 돼요. 이걸 짧은뜨기, 코를 옮겨주는 과정은 짧은뜨기 마지막에서 마무리를 하는 거거든요. 짧은뜨기 하실 때
네 단째 같은 경우는 마지막 짧은뜨기와 네 단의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했던 거, 여기 코머리
마지막 코와 네 단의 첫 번째 코 코머리 여기에 같이 짧은뜨기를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모아뜨기 하는 거는 그냥 간단해요. 짧은뜨기 하듯이 마지막에 이렇게 한 코 빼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코 걸려있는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네 번째 단의 첫 번째 코 짧은뜨기 코머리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 짧은뜨기 하듯이 실을 걸어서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바늘에 코가 하나, 둘, 세 개가 걸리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동시에 쭉 빼주시면 짧은뜨기로 두 코를 모아뜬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코 위치가 여기 짧은뜨기 마지막 코 한 위치로 다음 단에서는 이 위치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가 아닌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코가 아닌 여기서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쭉 올라오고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여기 한길긴뜨기 이거 첫 번째 단이거든요. 여기가 첫 번째 단에 사슬 한길긴뜨기 한 단이거든요. 거기에 세 번째 단에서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했던 거고, 이제는 다시 한길긴뜨기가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세 코를 올려서 한길긴뜨기가 된 거고, 그 다음 코가 이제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하는 거예요. 두 단 밑에 내려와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할 때는 두 단 밑에 내려와서 한길긴뜨기 한 단 머리, 단 기둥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렇게 걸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있는 부분은 그냥 한길긴뜨기만, 아니, 앞걸어 한길긴뜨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교차문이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한 부분에는 앞걸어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되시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있는 부분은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죠. 끝까지. 마지막 코 뜨기 여기까지. 얘는 지금 마지막 그 사슬로 시작한 첫 코예요. 거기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까지 하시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면 2단은 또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4개의 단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4개의 단이 한 무늬가 되는 거예요. 4개의 단이. 짧은뜨기 단, 앞걸어 한길 긴뜨기 단, 짧은뜨기 단, 다시 앞걸어 한길 긴뜨기 단. 요 네 무늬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근데 이거를 2단부터 4단, 2단부터 5단까지를 지금 한번 떴잖아요. 그리고 3번을 더 반복을 하세요. 3번을 더 반복을 하시고 2단부터 3단까지 한 번 더 뜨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228번으로 뜨는 무늬는 끝이 납니다. 완성을 이번에 실물 사이즈로 완성을 한 다음에 제가 무늬 개수 세는 방법과 그리고 색을 변경하는 방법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